이 어린아이는 잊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 베푸신 독한, 지독한 사랑을 이 어린아이는 결코 잊을 수 없어요. 예수님이 사랑을 베푸셔서 자신이 새롭게 태어났거든요. 이 사람은 결코 잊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깊은 탄식 가운데 자신의 귀에 손을 대고 자신의 입에 손을 대서 에바다 외치면서 자신의 귀를 열어주시고 입을 열어주신 그 사실을 이 사람은 결코 잊을 수 없어요. 이 어린아이와 이 사람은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그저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익어가는 존재가 되라고. 그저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존재가 되라고. 그것을 위해서 치유받았다는 것을 결코 잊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요, 오늘 이 마가복음 칠 장에 등장하는 이 불쌍한 여인과 그 여인의 어린 딸과 귀먹고 말 더듬는 이 사람의 이야기는 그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은 우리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신자는 태어나는 것으로 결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신앙 연수가 늘어나는 것으로 우리는 만족하지 않습니다. 신자는 익어가는 사람입니다. 신자는 성숙해 가는 것을 소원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말이 익어가야 돼요. 듣는 귀가 더 열려져야 됩니다. 예수님이 종의 자리에 앉아있던 우리들을 아들의 자리로 옮겨주셨습니다. 부스러기를 먹던 우리들을 하나님의 식탁 자리에서 식탁 교제를 하는 아들의 자리로 옮겨주셨어요. 예수님이 친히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던 혀를 만져주시고 말씀하셨어요. 거룩한 혀가 되어라. 은혜의 혀가 되어라. 찬양하는 혀가 되어라. 익어가는 혀가 되어라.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던 귀를 만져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잘 듣는 귀가 되어라. 거룩한 귀가 되어라. 은혜의 귀가 되어라. 익어가는 귀가 되어라. 신자는 그저 시간 흘러가는 대로 나이를 먹고 나이가 들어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것을 거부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저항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성숙하고 익어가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들어보세요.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나라에서 이럴 수도 있어요. 깊은 탄식을 하시면서 에바다, 제발 좀 열어라. 제발 좀 들어라. 제발 좀 거룩한 말을 해라. 제발 좀 은혜의 말을 해라. 제발 좀 사랑의 말을 해라.